봄옷을 팔아야 하는데 눈이 오고 있어요. 보이세요? 눈이 엄청 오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22SS. 자, 차라란. 밖엔 눈이 오지만 여긴 지금 봄입니다. 오, 엄청 예뻐요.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잠깐 마스크를 벗고 찍을게요. 전 지금 요거는 X 스몰을 입었고요. 이렇게 쇼키랑 크롭. 여기다가 이렇게 벨트백 한번 해주면 너무 예쁘죠? 어때요? 예쁘죠? 요걸 잠깐 벗어볼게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요런 거 하나 또 입어주면 너무 예쁘겠죠? 이렇게 안에 넣어볼게요. 요렇게. 오늘도 22SS 팝업 프레젠테이션 장소에 왔어요. 지금 이제 오픈 15분 전이고요. 이렇게 또 햇살이 좋아서 엄청 또 예쁜 표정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직 오픈 전이니까 잠깐 마스크를 뺄게요.
저는 오늘 이거 볼레로 입었고요. 이거 안에는 요건데 블랙 컬러 안에 입은 거예요. 이렇게 로컷으로 그냥 가위로 자른 것처럼 마치 마감이 안 돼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다 디자인이랍니다. 깊은 U-neck이에요. 이렇게 소재가 탄탄한데 시원한 느낌이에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는데 이게 좀 여성스럽거든요. 근데 너무 여성스럽지 않고 싶어가지고 부츠를 신었어요. 이렇게 머리를 <laughs> 이렇게 떵떵떵 묶어봤어요. 저쪽 거울로 한번 가서 찍어볼게요. 조금 어두운 것 같아가지고. 잘 보이시나요? 짜란! 이렇게 이렇게 짜란! 이렇게. 머리 왜 이렇게 <laughs> 아, 나무야.
여기는 지금 거의 뭐 백스테이지 수준? 이렇게 이제 판매가 되면은 바로 나가야 되는 것들 다 정리를. 이런 것도 너무 예쁜데. 이거는 지금 이렇게 등이 뚫려 있어요. 보면.